네, 안녕하세요. 동탄엔의원 원장 김범석입니다. 우리 제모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레이저 제모 전에는 어, 털을 바짝 깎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왜냐하면 이 레이저 제모 자체가 목표로 하는 것이 털을 단순히 태우는 것이 아니고요. 털을 매개로 해서 열 전달을 일으켜서 털이 위치하고 있는 모낭을 파괴하는 것이 주 목표이기 때문에 털을 최대한 바짝 짧게 깎으셔야지 레이저를 했을 때 그 열이 어, 최대한 모낭 가까이까지 타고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레이저 제모하기 전에는 반드시 털을 바짝 깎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런 질문들은 겨드랑이뿐만 아니라 얼굴에 있는 제모 아니면은 팔, 다리, 뭐 배렛나루 제모 등등 여러 가지 부위에 다 통용되는 질문인데요. 제모의 횟수는 사람마다 가지고 있는 털의 밀도나 아니면 털의 굵기가 다 다르기 때문에 몇 회 이상 받으면 영구적으로 나지 않습니다 라고 단적으로 설명드리기는 어렵습니다만 사람마다 개인차가 있는데요. 어, 제가 해보게 되면 겨드랑이 제모 같은 경우는 적어도 오 회 이상은 받아주셔야지 어, 털이 많이 줄어드는 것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네, 그런 경우도 물론 있기는 합니다. 역설적 다모증이라고 해서 어, 레이저 교과서나 이런 책에서 찾아볼 수 있는 케이스들인데요. 많이 있지는 않고요. 저도 이 레이저 제모를 하면서 털이 더 많이 자라는 경우는 아직까지는 한 케이스도 보지는 못했습니다만, 문헌적으로 역설적 다모증이라고 해서 이 뭐 레이저 빛이 들어가서 모낭세포를 자극해서 오히려 뭐 털이 더 많아진다 이런 얘기는 있기는 합니다만, 그럴 경우에는 한 번 더 제모를 받아주면 어, 레이저를 이용해서 모낭세포를 완전하게 조금 더 파괴시켜주면 오히려 그걸 뛰어넘어서 제모가 잘 되는 경우가 있으니까요. 어, 역설적 다모증에 대해서는 크게 염려하지 않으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성별에 따라서 조금 차이가 나는데요. 남자분들 같은 경우는 턱수염 제모를 할 때 진짜 많은 통증을 호소하시거든요. 정말 아프기는 합니다. 그래서 남자분들 같은 경우 기준으로는 이제 얼굴 턱수염 제모가 가장 아프다고 생각하고요. 여자분들 같은 경우는 많이 아파하시는 부분은 이제 겨드랑이나 아무래도 털이 좀 굵은 부분들은 조금 더 통증을 다른 곳들보다는 호소하시는 편입니다.
겨드랑이 제모하고 나서 땀이 많이 드는 것 같은 느낌은 일종의 착각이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고요. 왜냐하면 모낭과 땀샘은 다른 곳에 존재하기 때문에 우리가 빛을 이용해서 이제 발색단, 이 검은 털을 타고 들어가서 모낭을 선택적으로 파괴하는 것이 레이저 제모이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발색단을 가지고 있지 않은 땀샘이 특정 색소를 가지고 있진 않기 때문에 이 레이저를 흡수하지 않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땀이 좀 더 많이 난다, 이런 것들은 이제 레이저 제모와는 크게 관련이 없는 얘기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왁싱과 비교했을 때 레이저 제모의 통증의 정도를 비교하면요, 어, 레이저 제모가 왁싱에 비해서 어, 이게 통증이 있는 경우가 있고 통증이 조금 덜한 경우도 있습니다. 그거는 이제 레이저를 어떤 걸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통증의 정도가 좀 달라지게 되는데, 어, 조금 더 빠른 시간 내에 빠르게 제모를 해서 털을 없애고 싶다, 그런 경우에는 어, 다이오드 레이저를 이용하게 되면 조금 더 왁싱보다는 통증이 좀 더 있지만 좀 더 빠른 시간 내에 제모를 이뤄낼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 저희 본원에서는 저희 동탄 엔의원 같은 경우는 두 가지 레이저를 모두 다 가지고 있는데요. 조금 굵은 털이 있는 이제 턱수염이나 겨드랑이 이런 부분에는 저는 다이오드 레이저를 주로 이용을 하고요. 반면에 털이 좀 얇거나 어, 털의 밀도가 조금 적다, 주로 예를 들면 팔이나 다리, 어, 아니면 인중과 같이 여자분들 인중과 같이 털이 조금 얇은 부분들, 그런 부분들은 이제 알렉산드라이트 레이저를 이용해서 레이저 제모를 진행하고 있습니다.